아까 어, 국수를 하는 도중에 하는 중에 나스닥을 갖다 고점에서 매도를 어, 하라고 했는데요. 어, 그것이 이제 조금씩 이제 수익이 나기 시작하는데, 그 나스닥은 지금 매도존이죠. 어, 매도존이고 환율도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그런 일종의 지금 쌍매도존입니다. 그래서 나스닥을 고점에서 매도하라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요 직전 저점에서 어, 익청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나스닥도 이중안전장치, 어, 환율과 수급, 환율 매도존, 수급 매도존, 어, 그렇게 지금 이제 해외 선물도 나스닥, 항생도 어, 이렇게 이중 안전장치를 지금 결합을 시키고 있는데요. 예, 수익은 쭉쭉 지금 잘 나고 있는데 직전 저점에서 어, 익청을 하겠습니다. 쭉 빠질 것 같더니 쭉쭉 빠지지를 않고 있는데요. 자, 하여튼 조금 더 기다려 가지고 어, 직전 저점에서 자, 익청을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나스닥을 고점에서 우리가 현 최고점에서 매도를 했죠. 어, 하게 된 것은 매도존, 그 수급이 매도존, 다 환율이 매도존, 그래서 쌍매도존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거는 뭐 정말로 뭐 백 퍼센트 안전한 자리죠. 예. 자, 그래서 자, 저점에서 자, 이 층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쭉 빠지지는 않고 자꾸 버티는데, 자, 조금만 더 버텨봅니다. 자, 직전 저점에서 자, 직전 저점에서 자, 이 층을 자, 예, 그렇게 해서 직전 저점에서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나스닥을 어, 이십삼만 육천 원 익청을 합니다. 그거는 요 위가 요렇게 매도존이죠. 어, 매도존. 어, 요 매도존일 때 또 환율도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어, 환율도 매도존. 어, 그래서 여기가, 아, 여기가 쌍매도존이 되길래 제가 매도를 하라고 그랬죠. 아, 쌍매도존이 되기 때문에 제가 우리가 아침에는 여기가 쌍매수존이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장 시작하면서 바로 그냥 어, 나스닥을 매수하라 그랬는데, 아, 안 주고, 어, 그냥 올라갔죠. 올라오니까 여기 이제 매도존에 쌍매도존에 걸려가지고 이십사만 육천 원 자, 익청을 했습니다.